2001년 9.11 테러로 나라 전체가 발칵 뒤집힌 미국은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테러의 주범인 오사마 빈 라덴을 잡기 위해 아프가니스탄과 전면전까지 벌였지만 잡거나 죽일 수 있던 빈 라덴을 처치하지 못했다. 빈 라덴의 위치를 정확히 알아내기 위해 미국은 파키스탄에서 소아마비 백신 무료 접종 캠페인을 진행했다. 여기서 주사기 및 바늘 잔류물을 통해 몰래 채취한 혈액의 DNA로 개인정보를 추적해 마침내 빈 라덴의 자녀들의 DNA를 확보했고 이를 기반으로 빈 라덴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 성공했다는 설이 있다. 오사마 빈 라덴이 숨어있던 곳은 파키스탄의 수도에서 56km 정도 떨어진 카이베르 파크툰크와 주 아보타바드의 호화주택가 속 안전가옥이었다. 2011년 5월 1일 새벽 1시 특수부대원 25명이 스텔스 호크 헬리콥터 2기와 치누크 헬리콥터 2기에 분승하고 오사마 빈 라덴의 안전가옥을 기습 공격했다. 오사마 빈 라덴의 조직원들은 소총을 난사하면서 저항했으나 모두 사살되었다. 빈 라덴은 자신의 침실에서 눈과 심장이 피격당해 사살되었고 함께 있던 여성이 총격전 중 총상을 입고 사망했다고 한다. 오사마 빈 라덴의 시신은 페르시아만에 전개된 미 해군 항공모함 칼 빈슨으로 옮겨져 신원 확인을 위한 여러 검사를 거쳤으며 9시간 만에 미 해군